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아, 주님께서 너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나 주가 말한다. 너희는 이방 사람의 풍습을 배우지 말아라. 이방 사람이 하늘의 온갖 징조를 보고 두려워하더라도 너희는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방 사람이 우상을 숭배하는 풍속은 허황된 것이다. 그들의 우상은 숲속에서 베어온 나무요 조각가가 연장으로 다듬어서 만든 공예품이다. 그들은 은과 금으로 그것을 아름답게 꾸미고 망치로 못을 박아 고정시켜서 쓰러지지 않게 하였다. 그것들은 논에 세운 허수아비와 같아서 말을 하지 못한다. 걸어 다닐 수도 없으니 늘 누가 메고 다녀야 한다. 그것들은 사람에게 재앙을 내릴 수도 없고 복도 내릴 수가 없으니 너희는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 주님과 같으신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은 위대하시며 주님의 이름은 크시고 권능을 지니셨습니다. 세계 만민의 임금님, 누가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은 공경받아 마땅한 분이십니다. 세계 만민의 모든 지혜 있는 자들 가운데도 모든 나라의 왕들 가운데서도 주님과 같으신 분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모두가 한결같이 어리석고 미련합니다. 나무로 만든 우상에게서 배운다고 한들 그들이 무엇을 배우겠습니까? 그 우상에게 얇게 펴서 입힌 그 은은 스페인에서 들여온 것이며 그 금도 우바스에서 들여온 것입니다. 우상들은 조각가가 새긴, 새긴 것, 은장이가 만든 공예품입니다. 그것에다가 청색 옷과 자주색 옷을 걸쳐 놓은 것이니 모두가 솜씨 좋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참되신 하나님이시요 주님만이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임금이십니다. 주님이 진노하시면 땅이 지진을 일으키고 그 진노는 세계 만민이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너희는 우상들에 대하여 이렇게 선언하여라. 하늘과 땅을 만들지 않은 신들은 이 땅에서 사라지고 저 하늘 아래에서도 없어질 것이라고 선언하여라.
권능으로 땅을 만드시고 지혜로 땅덩어리를 고정시키시고 명철로 하늘을 펼치신 분은 주님이시다. 주님께서 호령을 하시면 하늘에서 물이 출렁이고 땅끝에서 먹구름이 올라온다. 주님은 번개를 일으켜 비를 내리시며 바람 창고에서 바람을 내보내신다. 사람은 누구나 어리석고 지식이 모자란다. 은장이는 자기들이 만든 신상 때문에 모두 수치를 당한다. 그들이 금속을 부어서 만든 신상은 속임수요, 그것들 속에는 생명이 없기 때문이다. 그것들은 허황된 것이요 조롱거리에 지나지 않아서 벌을 받을 때에는 모두 멸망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야곱의 유산이신 주님은 그런 것들과는 전혀 다르시다. 그분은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요 이스라엘을 당신의 소유인 지파로 삼으신 분이다. 그분의 이름은 만군의 주이시다. 아멘. 오늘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오늘을 붙들길 바랍니다. 다른 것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붙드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우상이 무엇이고 하나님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의지하고 신뢰하고 기대었던 우상의 실체에 대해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우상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두려움의 대상, 그 두려움이 인간의 마음속에 투영되는 허상에 불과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 두려움이 우리를 행동하게 만드는 거죠. 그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혹은 그 두려움을 피하기 위해서 그 두려움에 대비되는 그 무언가를 의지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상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의지하고 우상을 두려워하는 것은 이방 사람들의 풍습이다. 그들의 풍습을 배우지 말라. 그들은 하늘의 온갖 징조를 보면서 두려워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기상의 이변이나 어, 특이한 상황이 생겨나면 개인의 신상과 혹은 민족, 나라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긴다라고 하면서 그 자연의 재해를 막기 위해서 우상을 만들거나 그 자연에게 제물을 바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자연의 큰 위력을 실감하면서 두려워합니다. 어려움이 생길 것에 대한 두려움, 혹은 농사나 수렵에 대한 실패에 대한 두려움 말입니다. 그래서 그 온갖 징조를 보면서 두려워하는 그 마음을 상쇄하기 위해서 우상을 만들거나 그 자연을 섬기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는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두려워하느냐? 어떻게 보면 뭐 자연, 그리고 그 자연의 힘, 위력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외부적인 것들이 나를 혹은 내가 가꾸어 놓은 것들을 빼앗아 갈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내가 해를 당할 것이다. 혹은 내가 기껏 가꾸어 놓은 그 모든 것들을 잃어버릴 것에 대한 두려움 말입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에 마음을 상쇄하기 위해서 우상을 만듭니다. 두려움의 대상 혹은 그 두려움을 없애주는 대상이 우상이라면 그 두려움을 없애주기 위한 그 무언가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숲속에서 베어온 나무, 그리고 그걸 다듬어서 금을 입히고 은을 입히는, 아름답게 꾸미는 그것이 우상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은 논에 세워놓은 허수아비와 같이 움직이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어, 너희들에게 재앙과 복을 내리는 대상이 아니다. 그래서 너희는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어떤 두려움이 있습니까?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수 있고요. 오늘 내 안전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잃어버릴 것 같은, 그것을 내 손에서 놓쳐야 하는 그런 두려움, 빼앗기고 싶지 않은 두려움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우상이 되는 겁니다. 너희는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빼앗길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잃어버릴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이 없는 미래에 대해 막연하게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두려움의 대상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육 절 이하의 말씀 보시면 우상은 두려움의 대상이고 그 두려움 때문에 만들어 놓은 그것이 우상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가? 주님, 주님과 같으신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은 위대하시며 주님의 이름은 크시며 권능을 지니셨습니다. 세계 만민의 임금님, 누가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이 좀 다릅니다. 자연을 향한 혹은 그들의 안락함을 빼앗아가는 두려움은 상실 혹은 빼앗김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키기 위한 두려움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가진 것을 상실하는, 우리의 것을 빼앗는 대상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주님은 공경받아 마땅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근데 그 두려움을 우리는 경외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공경하고 존경하고 섬기고 예배하는 대상. 그런데 그것을 다 종합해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겁니다. 구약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도 하나님 앞에 설 때 이런 경외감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신데 거룩하지 않은 인간이 하나님의 면전에 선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거룩하지 않은 그 모습이 드러나게 되므로 죽음에 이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서는 겁니다. 이게 바로 경외감이죠. 어떻게 감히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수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전능하시고 완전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와 함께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구약에는 감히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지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는 그분께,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갑니다. 감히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마음 가운데 경외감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고, 또 하나님 앞에 하나님에 대한 경배, 예배의 의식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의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조금 더 깊이 우상은 무엇인가? 만들어 놓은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상은 나무로 만든 것이고 그것에 은을 입히고 금을 입혀 보아야 그 모든 금과 은, 그리고 아름답게 조각한다 하더라도 사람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그래서 구 절 말씀에 보면 모두가 솜씨 좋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우상은 사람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실제적으로 나무를 깎고 금을 은을 칠하는 그 형상, 눈에 보이는 손에 잡을 수 있는 형상, 그리고 우리의 마음으로 만들어 놓는 우상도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을 우리가 만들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우리의 두려움의 대상이 우상이라면 또 다른 우리 마음속에 있는 탐욕, 그것을 투영한 것이 바로 내가 아름답게 만들어 놓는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만들어 놓는 그 모든 것들이 내 욕심과 욕망과 탐욕의 그 투영물이라면 그것이 우상이 되는 겁니다. 아름답게 그리고 정성을 들여서 만들어 놓는 그 모든 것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만들고 있는 건 아름다운 그 무언가, 내 마음이 빼앗기고 눈이 혹할 정도로 그 열심히 귀하게 만들어 놓는 그것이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그것에 시선을 빼앗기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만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원래 계셨던 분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손길 넘어 계시고 우리의 시선 넘어 계신 분입니다. 십 절 말씀에 오직 주님만이 참되신 하나님이시요 주님만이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임금이십니다. 영원한 분은 하나님이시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다. 여전히 계시는 참 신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그 무언가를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칠 십이 절 말씀해 보시면 권능으로 땅을 만드시고 지혜로 땅덩어리를 고정시키시고 명철로 하늘을 펼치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자연도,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우주 만물도 하나님이 지혜와 명철로 권능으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운행하시고 주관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온 우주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섬겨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상과 하나님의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입니까? 바로 생명의 유무입니다. 십사 절 말씀 보시면 사람들이 아무리 아름답게 열심히 귀하고 보기 좋게 우상을 만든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들은 다 속임수고 그것들 속에는 생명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생명이 없습니다. 우상에겐 생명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생명이 있습니다. 아니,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생명이 중요합니다. 생명이 있는 존재. 근데 우리는 생명 없는 그 우상에게 우리 마음이 가는 겁니다. 우리의 시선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상은 무엇이고 주님은 누구신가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생명의 유무이고, 또 우리가 만든 우상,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입니다. 그래서 잘 기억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만들 수 있는, 만들고 있는, 만들어가는 그 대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만드신, 지금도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답게 빚어가시고 만들어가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만들고 있는 우상은 무엇인가? 내가 아름답게 치장하고 금과 은을 정성껏 입히고 내가 새겨놓은 그 우상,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나를 빚어가시고 만들어가시는 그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생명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전달되고 오늘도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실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제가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무엇을 겁내합니까? 내가 가진 것 잃어버릴까 봐, 내가 원하는 것 성취하지 못할까 봐 두려워하는데, 그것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진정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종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 제가 생명을 가진 자로서 생명력 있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생명 하나도 없는 그 우상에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뺏기지 않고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력 있는 오늘 하루가 되고 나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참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자기가 만들어 놓은 하나님이 아니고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영원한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여주고 만나게 해주고 소개하는 우리 목장 공동체, 연합교회 공동체가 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개인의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두려워해야 할 대상, 내가 무서워하는 그 대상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연과 이 세상을 두려워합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누리는 것 빼앗길까봐, 그것을 잃어버릴까봐 막연하게 두려워하면서 그 두려움의 대상으로 우상을 만들고 그 두려움의 두려움에 그것이 그들이 섬기는 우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런 마음이 없습니까? 내가 가진 것, 내가 누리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을 빼앗기고 잃어버릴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있지 않습니까? 내가 진정 두려워할 대상은 하나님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 원합니다. 내가 정말 두려워할 대상 하나님이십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이 세상의 모든 것보다 크시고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을 어찌 두려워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과 하나님을 향한 그 경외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같은 분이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과 같은 분이 도대체 누가 있겠습니까? 라고 고백하면서 주님 같은 분이 없습니다. 주님은 나의 모든 것이 되시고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두렵고 떨림으로 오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복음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생명을 소유한 자로서 생명력 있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죽은 그 우상에게, 생명도 하나 없는 그 모든 것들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절하거나 그들에게 경배하거나 그들을 섬기는 어리석은 모습이 아니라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섬김으로 내 생명의 주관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면서 오늘의 삶을 살아갈 때에 나로 인하여서 이 생명이 전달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섬김과 헌신과 희생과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생명이 모든 영혼들에게 전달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살아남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죽어가는 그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통하여서 살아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런 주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혼들에게 소유하게 하시고 아버지, 내가 만든 그 우상, 내가 아름답게 꾸며가는 그 우상, 내가 정성스럽게 만들어가는 그 내 삶이 우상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빚어가시고 나를 만들어가시고 나를 하나님 뜻에 맞게 다듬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손에 아름답게 빚어가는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주님께서 사용하시고자 하는 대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주님, 나를 만들어 가시고 우리를 만들어 가시고 우리 공동체를 만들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손에 내어 맡기고 주님의 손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드릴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아름답게 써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목장 공동체와 이 연합교회 공동체가 생명을 전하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들어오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생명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력을 의지하며 생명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었던 영혼들마저도, 죽어가는 신자들마저도, 생명을 잃어버린 그들마저도 아버지 우리 교회 공동체에 들어왔을 때에 참 생명을 소유하는 생명 가운데 살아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을 일으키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생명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살아 역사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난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잃어버린 영혼들을 살려내는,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는 아버지 하나님이 생명 등록 자빠져가는 그 심지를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소생케 해주시고 다시 한번 일어나는, 다시 불길이 타오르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런 삶의 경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늘 살아 숨쉬는 살아 역동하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살아있음에 감사하며 주님께서 능력 주심에 감사하며 살아 움직이는 우리 하나님 땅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의 생명을 살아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아버지 오늘을 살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사역에 가지고 능력이 전능의 하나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아버지 살아 움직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지혜와 그늘에 새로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내면의 그 모든 것들을 펼쳐 주시옵소서. 어리석, 어리석은 우리의 모습입니다. 지혜 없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부족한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부어주옵소서. 깨달을 수 있는, 볼 수 있는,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보는 것들, 깨닫는 것들, 알게 되는 것들, 느끼게 되는 것들, 경험하게 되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군의 여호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말씀 앞에 서게 됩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 움직이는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움직이게 만드는, 우리를 일어나게 만드는, 우리를 살아가게 만드는 그 생명의 권능력이 말씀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움직일 때에, 말씀이 역동적으로 살아 움직일 때에 말씀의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그 모든 은혜를, 모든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의 능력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뜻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의 권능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살아 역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 원하고, 살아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우리의 신앙생활 되기 원하고, 우리의 삶이 되는 사역이 되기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 움직이는 우리의 모습 주님의 은혜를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한번 움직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사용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 그렇게 써주시고, 주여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성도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고, 흔들리지 않는 그 모든 반석 위에 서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 우리의 부족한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을 연약한 자에게 온 연약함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보시는 그 눈으로 우리를 보게 하시고 주님이 보시는 그 눈으로 우리를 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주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긍휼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의 말씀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